안녕하세요. 슈비네 일주일의 슈비입니다. 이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몇 주 동안 밝은 컬러만 쭉 해왔더니 이번엔 좀 어두운 컬러로 네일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심플한 블랙과 베이지 베이스에 골드펄과 블랙, 화이트 자개를 올린 세련된 네일 아트예요. 제일 처음으로 토니모리 토니네일 케어 사 호 베이스 코트를 발라줄게요. 베이스 코트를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그 다음 잘 건조시킨 뒤 베이스 컬러를 바를 거예요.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사십사 호 따스한 정오 햇살을 발라줄게요. 베이지 색상 베이스는 검지, 새끼 손톱에만 발라줄 거예요. 건조 후 한 콧을 추가로 발라 총 두 콧으로 마무리해줄게요. 다음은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육십육 호 깜깜한 밤을 발라줄게요. 블랙은 엄지, 중지, 약지에 발라주고 이 색상 역시 두세 콧을 발라줄 거예요. 베이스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끝까지 잘 건조시켜주세요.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글램 네일즈 칠십사 호 드레스 코드를 발라줄게요. 자잘한 골드펄이 있는 제품이에요. 글리터 제품은 베이지 베이스 위에 듬성듬성 발라줄게요. 꼼꼼히 발라주는 것보다 듬성듬성해야 나중에 아트를 완성했을 때 은은해서 더 예쁘더라고요. 이제 오천 원에 구매한 스톤 세트에서 브라운 색상 스톤을 중지 손톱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브러쉬 타입의 네일 글루를 이용해서 올려줄게요. 글루는 스톤 크기만큼만 손톱에 살짝 칠해주고 그 위에 스톤을 올려 고정해줄게요. 그리고 검지에 화이트, 블랙 자개를 올려줄게요. 대충 이런 모양으로 올려주려고 해요. 저는 쉬운 촬영을 위해 미리 이렇게 조각으로 잘라 놓았어요. 얇은 자개이므로 적당히 가장자리 모양이 일자인 것을 골라 한쪽은 핀셋으로, 한쪽은 손가락으로 잡은 후 톡 잘라주었어요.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네이처리퍼블릭 컬러앤네이처 탑코트를 사용할게요. 글리터 제품을 바른 검지 손톱 위에 투명 색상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화이트와 블랙 자개를 지그재그로 레이어드해서 올려줄 거예요. 완성하면 이런 디자인이 됩니다. 모두 올려주었으면 일단 일 차로 네이처리퍼블릭 탑코트로 한 코씩을 얇게 발라줄게요. 많이 묽은 편이라 가벼워요.
그리고 건조 후 조금 도톰한 top coat로 마무리해줄게요. 아리따움 모디 메가 top coat를 발라줄 거예요. 자개와 stone을 올린 부분은 살짝 도톰하게 올려 사이사이까지 꼼꼼히 발라주세요. 총 두 콧을 바를게요. 이렇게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stone의 영롱함과 자개의 신비로움이 합쳐져 어딘가 앤틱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네일 아트예요. 색 조합이 좋아서 베이스만 발라도 괜찮고 다른 stone을 올려도 굳이 자개를 올리지 않아도 예쁘더라고요. 하지만 이번 네일에 자개를 사용하니 고급진 효과를 톡톡히 본 것 같긴 하네요. 오랜만에 해본 화려한 네일아트 덕분에 기분도 두 배로 좋아졌어요. 오늘도 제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하셨다면 구독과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행복하고 건강한 일주일 되세요. 안녕!